또 진영이 형이 또 저희 색깔에 맞게 지어주신 것 같아요.
음.
네.
유닛 이름이 어떻게 보면 좀 심오하죠.
네.
네.
깊고 어두운 밤을 지나서 마침내 밝은 날을 마주할 것이라는 뜻인데, 솔직히 처음에는 저는 even이 고어인 줄 몰랐죠. 그래서 Even of Day라고 했을 때 이게 무슨 말인가 했었어요.
저는
어, 어.
근데 고어라는 말을 듣고 이제 뜻을 들으니까 아, 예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.
사실 저희는 이렇게 깊은 뜻까지는 생각 못하고 좀 편하게 다가갈 수 있는 뭐 이름들을 떠올렸던 것 같아요.
네. 아, 그렇죠, 그렇죠. <laughs> 저희 뭐 생각했던 것들 있나요?
<laughs>
아,
세 분?
세 분.
세 분 뭐 세 명이니까 세 분.
왜 세 분이에요?
그러니까 이런, 그러니까
아, 안녕하세요, 세븐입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세 분입니다.
왜 세 명 아니에요?
근데 뭔가 좀
뭔가 분이 딱 좀 약간 분하네요.
아, 우리는 분하네요.
네.
예. 그리고 원필 씨는?
전 아몬드였어요.
아몬드요?
아, 왜 아몬드죠?
왜 아몬드예요?
저만 생각했고 그 말을 안 했어요.
단단하다?
아니요.
이게 의미가 뭐죠?
진짜 그런 의미가 없었고 진짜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.
아, 아몬드.
진짜.
다음부터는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왜요? 아, 진짜 아무 생각이 없이 제가 읽는 책이 있었는데
<laughs> 예.
네.
아, 그거요?
그 책에, 예, 책에 보니까 아몬드
네네네.
아, 우리 만약에
잘 어울리겠다 해서 아몬드 색이잖아요, 다.
네. 어디까지 갔으면 여기에 지금 잡히는 거예요?
아, 그래요? 이렇게 왔어? 우리
그래서 전
<laughs> 네.
만약에 진짜 지금
아몬드였어요.
네.
우리가 만약에 이름을 만든다, 그룹명을 만든다.
네.
아, 너무 진행병인가요 지금? 아니죠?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예.
하세요, 하세요.
네.
우리가 만약에 그룹명을 만든다 그러면 뭐로 할 것 같아요?
네. 저는
우리가?
예.
아무래도
솔직히 Even of Day는 절대 생각 못 할 것 같아요.
우리가 생각해낼 수 있는 한에서 사실 Even of Day가 너무 좋은 이름인데 우리가 떠올릴 법한 그런 그 의미나 뭐 이런 게 사실 굉장히 고차원적이니까.
예. 예. 맞죠, 맞죠. 예, 예. 그죠. 그러니까. 예.
저는 Traveler 생각했었거든요.
Traveler?
왜냐면 이 앨범 자체도 뭔가 여행하는 의미고 그래가지고 뭐 여행자들
예.
응.
이런 느낌으로 했었고, 그렇지만 또 굉장히 훅한
맞아, 이거 말했었었지.
최고는, 예.
게 있죠.
그럼요. 이거는 <laughs> 와, 그냥, 너무 너무
이거 못 이겨. 이걸 이길 수가 없어요.
아,
기발했어요. 예.
진짜 괜찮은 것 같아.
예.
네.
이거는 이제 저희 팬분들께서 저희한테 주신 애칭 같은 거죠.
네.
네, 뭐죠?
강.
원.
도라고? 이렇게 소개를 한다고?
오!
그러니까 너
오.
네.
도훈이가 강을 했어?
예, 그러게요.